서술형 연습하기 풀이 영상입니다. 자, x의 해가 일, 이, 삼, 사일 때 부등해로 맞는 건데 우리, 우리는 어떻게 하자고 했어요? 그냥 이거를 식으로 만들자고 그랬잖아요. x에다가 다섯 배에서 십을 뺀 수 끊어. 그래서 오 엑스 마이너스 십이고 x에서 이를 뺀 수의 x에다가 이를 빼서 곱하기 삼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얘가 더 크다 라고 돼 있어. 자, 두 개 있으면 부등호 영향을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그래서 두 개 요렇게 만들어 놓고 x는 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보다 작은 값은 x는 일만 해가 됩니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자, 요거를 이걸로 만들어야 돼요. 이 문제가 좀 중요한 문제인데, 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냐면 x의 범위부터 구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래서 얘 봐. 얘는 항이 더 많죠? 얘는 적죠? 항이 많을 때 적어지면 뭐부터? 더하기 빼기부터 계산을 하고 곱하기 나누기 계산하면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더하기 빼기 마이너스 일 있잖아. 양변에 얼마씩 더해야 되겠어? 일을 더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더하기 빼기 한다는 거는 x만 남기기 위한 방법들이에요. 이제 이로 나눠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일, x, 이가 됩니다. 그래서 x가 하나씩 됐어. 그럼 다시 얘를 만들어 항이 많아졌지. 항이 많아질 때는 곱하기 나누기 먼저 하고 더하기 빼기 만들어주면 돼. 항이 많아진다는 거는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야 되는 거죠. 모양을 똑같이. x로 만들어준다는 거는 있는 거를 사라지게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사라지게 해야 될지 모양을 만들어야 될지는 우리가 판단을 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곱하기 삼부터 해줘야 되네. 그러면 삼 마이너스 삼, x, 아, 마이너스 삼이죠. 마이너스 육. 부등호 어떻게 돼? 반대로 되겠죠. 한 개만 있으니까 부등호도 바뀌는 겁니다. 이를 더해주면 되겠네. 이 방향에 따라 좀 달라지니까 선생님 이렇게 만들어 놓을게요. 삼 엑스 플러스 이. 얘는 오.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가장 큰 수는 오가 되고요. 가장 작은 수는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그래서 답이 일이 되겠습니다. 오십오 번은 안 하겠습니다. 단순 풀이 문제는 안 하겠습니다. 자, 오십육 번도 일 차 원식 이게 해가 해도 되고 이거에 해도 되는 자연수니까 둘이 겹치는 걸 찾으면 되죠. 하나씩 하나씩 하면 됩니다. 우선 이거 동량 만들면 삼 엑스는 육이죠. 그럼 x는 이보다 더 크고 얘는 두 개 있으니까 이거 상관할 거 없다 그랬죠. 동량 묶어두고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이보다 크거나 같고요. 얘는 팔보다 작은 거니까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 되겠네요. 총 몇 개? 여섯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칠 번도 안 하겠습니다. 풀어놓으신 건 답만 알려드릴 거고요. 오십팔 번도 안 하겠습니다. 단순 계산하는 건 다 그냥 넘어갈게요.
자, 오십구 번도 서로 같다 라고 되어 있으니 이거는 우리가 좀 해줘야겠죠. 미지수가 있으니까 해드릴게요. 앞에 있는 거 얘는 멀쩡하니까 얘를 계산해 주면 돼. 아, 근데 분수가 있네? 어떻게 하면 돼? 양변에다가 똑같은 걸 곱해줘야 돼. 뭘 곱해줘야 돼? 분모가 일이 되는 수. 양변에 사를 곱해주면 되겠네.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삼, 사 엑스 플러스 육. 어, 또 동류끼리 묶어주고요. x로 나눠주고요. 구입니다. 됐죠? 그럼 얘가 이제 계산하면 되는데 얘는 얼마씩 하면 돼? 곱하기 십씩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x는 십 에이 플러스 이가 되는데 얘가 얼마 되면 돼요? 마이너스 삼하고 똑같으면 되겠네. 됐죠? 그래서 십 에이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삼. 요거 계산하는 거니까 이것도 쌤이 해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육십 번 문제 해보도록 할게요. 얘도 똑같이 하시면 되겠네. 얘는 요 밑에다가 계산을 하겠습니다. 양변에 삼을 빼주고요. 양변에 삼으로 a로 나눠주죠. 근데 얘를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왜? a가 영보다 큰지 영보다 작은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그치? 근데 우리 힌트가 뭐가 있어? 이거랑 이거랑 보면 되지. 어? 선생님, 얘랑, 아, 얘 위에 거 봐야겠다. 얘랑 달라요. 그럼 a는 뭐가 돼야 돼? 영보다 작은 게 되겠다. 그래서 영보다 작게 되게 하, 하시면 되고, 이 자리가 뭐가 되면 돼? 똑같이 되면 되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됐죠? 요 위에도 좀 적을게요. a는 마이너스 일. 자, 이 번 더 해볼게요. 이엑스 칠 마이너스 b, x는 이분의 칠 마이너스 b야. 아, 그 요 자리 똑같은 거잖아. 얘가 얼마 돼야 돼? 사가 돼야 돼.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a 값과 b 값을 다 구하셨어요. 요 자리에 집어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정답이 됩니다. 그러니까 계산을 지금 몇 번 했냐면 a 찾는 거 따로, b 찾는 거 따로, 요거 찾는 거 따로 세 번 해야 돼요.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해 주셔야 됩니다. 육십일 번 또 연속이네. 연속이라는 말이 뭐야? 차이가 일정하다. 근데 자연수니까 차이가 일죠. 일. 세 자연수니까 중간에 걸 기준으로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걸 다 합치면 삼 엑스인데 이게 오십사보다 작아요. 그래서 x는 십팔보다, 십팔보다 작으면 되겠죠. 됐죠? 십팔보다 작은 수가 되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알고 싶은 거는 가장 큰 거니까 중간에 게 십팔보다 작으니까 중간에 게 십칠, 얘는 십팔, 얘는 십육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답이 오십일이 정답이 됩니다.
육십이 번. 여섯 장을 뽑는데 사천 원이래. 그럼 여섯 장부터는 더 늘어나나 보다. 한 장을 추가할 때마다 이백을 더 받아. 그럼 몇 장부터? 일곱 장째부터잖아. 근데 일곱 장인지 아닌지 내가 어떻게 하면 돼? 여섯 장을 빼면 되는 거야. 총 내가 X장을 뽑는다고 치워. 그러니까 여기서 X장을 뽑으면 되잖아. 여기서 여섯 장을 뺀 거를 이백 원씩 받으면 되거든요. 됐죠? 근데 총 기본적으로 얼마가 들어야 돼? 사천 원이. 사천 원 들어가야 돼. 됐죠? 근데 내가 한 장에 얼마? 사백 원 뽑고 싶대. 그럼 이게 사백 엑스가 총 구하는 걸 X장이라고 했으니까. 사백 원 이해가 되려면 돈이 누가 더 많아야 돼? 얘가 더 많으면 되겠죠. 밑에 있는 게. 제 말 이해됐어요? 요거, 요거 계산하시면 됩니다. 또 양변에 동그라미 있는 두 개씩 다 없애면 사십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육 곱하기, 곱하기는 앞으로 뭐 보내주긴 해야 돼요. 이렇게 사 엑스. 그래서 요거 이제 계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계산하는 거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육십삼 번 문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삼 번 문제 할 때 선생님 늘 얘기하죠. 뭐 뭐라고? 뭐 나눌 수 있으면 나눌 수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재용이가 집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졌대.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거야. 처음에는 오십 분씩 걷다가 그거 뛰었어. 자, 그러면 두 가지로 할 수 있겠죠. 고속식도 만든다. 오십 킬로미터 뛸 때하고 백이십 킬로미터 뛸 때. 고속시. 잠깐. 얘는 오십 미터, 얘는 백오십 미터. 그죠? 거리는 얘가, 얘도 뛰고 얘도 뛰고 이 점 오가 있잖아요. 이게 줬다는 건 뭐라고? 두, 둘 중에 미지수를 하나로 줘라 이거지. 걸어, 아, 이거 오십 안 했더니 이게 걸어간 거하고 뛴 거라고 하면 되겠네. 걸어간 걸 X라고 쓰면 얘는 어떻게 돼? 이 점 오 빼기 X 하면 틀립니다. 왜 틀려요? 얘가 미터로 했으니까 얘도 단위가 똑같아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 단위를 똑같이 만들어 주고 해야 돼요. 그래서 얘가 이천오백 엑스가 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미지수 나왔죠? 그럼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어? 이거 두 개를 이용해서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럼 오십 분의 X, 얘는 백오십 분의 이천오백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얘가 어떻게 돼? 삼십 분 이하죠. 그래서 얘들들이를 더해서 삼십 분 이하라고만 하시면 됩니다. 요 계산은 여러분들 하셔야 돼요. 식은 똑바로 써줄게. 오십 엑스 더하기 백오십 분의 이천오백 마이너스 X가 삼십보다 작거나 같게 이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십삼 번은 이렇게 해서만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식은 얘가 이제 첫 번째의 답이고요. 두 번째는 이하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찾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사 번. 서울에서 기차 타고 가는데 기차 삼십 분 또 삼십 분 여유가 있어. 근데 십 분이니까 나한테 몇 분만 있는 거야? 이십 분 이내야. 자, 그러면 또 해보자. 거속시야. 자, 갔다 왔다 똑같으니 갔다 갔다 똑같아요. 속력도 어때요? 똑같아요. 그럼 오십 분 x, 이거 오십 분 x죠. 됐죠? 분이고 밑이니까 똑같아요. 얘들들이 더한 게 어떻게 돼야 돼? 이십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이내니까. 같아도 되겠죠. 됩니다. 이렇게 만드시면 끝나요. 위에 것도 했기 때문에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